직장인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직장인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오리지널 풀배열 키보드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직장인분들이 회사에 출근해 가장 많이 만지게 되는 물건 중 하나가 바로 이 키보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마 대다수의 분들은 회사에서 지급해주는 membrane 키보드를 사용하실 거예요. 하지만 최근 들어 키보드에 대한 직장인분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어차피 회사에서 맨날 보고 만질 키보드, 이왕이면 보기에 좀 더 예쁘고 만질 때 기분 좋은 키보드면 더욱 좋아서일까요? 제 채널에서도 많은 회사원 시청자분들께서 회사에서도 쓰기 좋은 조용하고 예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풀배열인 키보드를 많이 찾고 계십니다. 하지만 최근 많이 회자되고 있는 유명 키보드들은 대부분 tenkeyless 이하 미니 배열에 소리도 우렁찬 스위치를 사용한 키보드들이 대부분이죠. 제 취향도 사무용 쪽보단 제 귀와 손가락을 즐겁게 해줄 고자극 고음량 미니 배열 키보드여서 사무에 특화된 키보드를 요구하셨던 수많은 시청자분들의 댓글을 애써 흐린 눈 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릴 한성 TFG cloud CF 키보드는 이러한 직장인분들의 니즈를 모두 충족시켜줄 얼마 안 되는 키보드 중 하나라고 자신있게 소개해드립니다. 우선 한성 TFG cloud CF 키보드는 하우징이 플라스틱 소재로 된 플라 키보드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numpad와 insert 키가 모두 포함된 완벽 풀배열 키보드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긴 구구 배열도 인정 못한다는 강경 풀배열파 직장인분들이 사실 잘 이해가 안 갔었는데, 이 왜냐하면 구구 배열도 숫자 키가 모두 들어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풀배열보단 좀 크기가 작아서 좀 좋은 조건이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직장인 분들께서 엑셀을 사용할 때 요 insert 키가 빠진, 그리고 요렇게 영 키가 짧은 요런 키보드는 아무래도 좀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물론 요즘 나온 키보드들은 key mapping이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적응 기간이 또 소요가 되니까요. 물론 구구 배열에 완벽 적응 완료하신 강력한 직장인 분들도 <laughs> 계시지만 여전히 요렇게 백사 키 이상 풀배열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렇게 여러 직장인분들의 호소를 다 듣고 나니 그제서야 아, 실생활에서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은 정작 이 직장인 분들이신데 아직까지 직장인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드릴 예쁘고 핫스왑도 가능하고 조용한 풀배열 키보드는 많이 없구나라는 걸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키보드 어떻습니까? 퍼플하트, 코튼캔디, 비너스 네이비, 모카 코코아 이렇게 다양한 색상을 통해 칙칙하고 우울했던 사무실 내 책상을 화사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키키와 핑크 데스크 매트를 판매하고 있잖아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리뷰를 남겨주시는데 많은 직장인 분들께서 뭔가 허전하고 칙칙했던 사무실 책상에 화사한 키보드와 데스크 매트를 사용하니 업무 효율도 올라가고 기분이 훨씬 좋아졌다는 리뷰를 많이 남겨주세요. 사실 회사 생활이란 게 너무 지치고 좀 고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이쁜 키보드 하나만 책상에 딱 올라가 있어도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힐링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회사에서 사용하는 사무용 키보드에서 빠지면 안 되는 점이 또 하나 있죠. 바로 타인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조용한 키보드인가죠. 한성 TFG cloud CF 키보드는 무려 네 종의 저소음축으로 출시를 하여 같은 저소음축이라도 좀 더 취향에 맞게 구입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소리가 얼마나 조용한지 궁금해 하실 텐데 우선 마이크를 이만큼 당겨와서 소리 크기를 건들지 않고 그대로 녹음하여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소리 크기를 약 두세 배 정도 높여서 최대한 키보드 타건감까지 함께 느낄 수 있도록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좀 표현이 쉽지 않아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표현해드린 자막으로 좀 어느 정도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요 돌핀축 스카이 블루 뽀송 스위치의 타건감이 가장 좋았습니다. 리니어 축이긴 하지만 살짝 키압이 있기 때문에 저소음 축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두걱두걱하는 타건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요런 느낌은 가벼운 키압에서는 느끼기 쉽지 않죠.
좀 더 자세하게 외관을 살펴보자면 살짝 각진 형태를 띠고 있고 앞쪽에 유선 연결이 가능한 단자가 있고 무선 연결을 위한 리시버가 오른쪽에 있고 왼편에는 유선 무선 전환이 가능한 스위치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키보드를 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높이 조절 다리가 있고요. 이왕이면 손목 건강을 위해 palm rest 하나 마련하여 이렇게 함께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키보드를 자세히 보시면 요 키캡 모양이 다른 키보드들에 비해 조금 독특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요렇게 일반 체리 프로파일이나 오이엠 프로파일과는 다른 동글동글한 그런 매력이 있죠. 요 키캡 디자인은 한성에서 자체 디자인하고 기획한 동그리 키캡입니다. 어떤가요? 너무 귀엽죠? 사실 엑스디에이나 엠오에이 프로파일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귀엽기는 하지만 높이가 동일한 키캡은 오타도 좀 자주 나고 사무용으로 쓰기에는 좀 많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동그리 키캡은 키캡 높이를 흔히 사용되는 체리 프로파일 높이 그대로 가져와서 이질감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핫스왑이 가능한 키보드라는 점이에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꽤 많은 분들께서 핫스왑 키보드가 뭐지? 라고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핫스왑 키보드는 키보드에 사용되는 스위치를 자유로이 교체할 수 있는 키보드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기존의 키보드를 사용하다가 이 키보드가 너무 지겨워지면 스위치라는 것을 구입해 바꿔서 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완전히 새로운 소리와 타건감의 키보드가 탄생해요. 이 스위치는 네이버에 기계식 키보드 스위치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하게 원하시는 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상자에 보시면 요렇게 키캡과 스위치를 제거할 수 있는 요런 리무버를 주거든요. 자, 요걸로 기존의 스위치를 제거해 줄 거예요. 요렇게 철심을 살짝 벌려서 키캡을 제거해 준 다음 이렇게 위아래 껴서 스위치를 제거해 줍니다. 살짝 힘을 줘서 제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스위치를 구멍에 맞춰서 껴주시면 됩니다. 뭔가 영상으로만 봤을 땐 좀 무섭고 어려워 보이는 작업으로 보이는데요. 막상 시도해보면은 절대 어렵지 않은 작업입니다. 이렇게 힘을 줘서 제거해주고 여기 보이는 구멍에 맞춰서 모양 그대로 이렇게 딸깍 껴주기만 하면 되는 아주 쉬운 작업이에요. 이렇게 조용했던 스위치를 굉장히 시끄러운 <laughs> 고자극 스위치로 바꿔줄 수 있죠. 이런 스위치들은 종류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은데요. 그래서 이 영상만으로는 소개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제 다른 영상이나 유튜브에 키보드 스위치라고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의 다양한 영상이 나오니 심심하실 때 한 번씩 시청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성 TFG cloud CF 키보드는 유선, 무선, 블루투스를 모두 지원하여 이렇게 유선으로 사용하다가도 스위치만 딸깍 바꾸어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또 블루투스로 연결해 총 세 대의 기기에서 즉각적으로 전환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회사에서 사용하다가 급하게 태블릿으로 연결해야 될 때 이렇게 딱 바꿔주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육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해서 한 번 충전하면 최대 일 년 가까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유선 연결을 좋아해서 배터리 용량을 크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닌데 무선 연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배터리 용량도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용량이 작아서 자주자주 충전해줘야 한다면 많이 번거로운 게 사실이죠. 무선의 장점도 많이 희석되고요. 자, 이렇게 많은 직장인 분들께 효자 제품이 될 한성 TFG cloud CF 키보드의 리뷰를 모두 마쳤습니다. 리뷰가 모두 끝나서 하는 말인데 이 키보드 이름이 왜 이렇게 긴 건가요? <laughs> 간략하게 좀 부르려면 클라우드 키보드? CF 키보드? 클라우드 키보드에서 따와 구름 키보드라고 불러도 <laughs> 귀엽고 좋을 것 같아요. 쓸데없는 잡소리가 좀 길었습니다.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많은 직장인 시청자분들께 그리고 저소음축을 필요로 하셨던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뒤이어 타건 영상 길게 보여드릴게요.